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봄을 맞이해서 또 풍성한 룩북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첫 번째 룩은 깔끔한 긱시크 룩인데요. 네이비 오버핏 자켓에 깔끔한 세미 부츠컷 진을 입어줬습니다. 너무 유행하는 느낌보다는 daily함의 긱시크 한 방울? 이런 느낌으로 입어봤어요. 제가 요즘 가장 좋아하는 룩입니다. 이 자켓 What's in my bag 영상에서 문의가 정말 많았는데요. 던스트 제품이고요. 딥한 네이비 컬러에 각 잡고 똑 떨어지는 핏이 너무 예쁜 자켓이에요. 그리고 소매의 라벨 포인트가 교복 같은 느낌도 주는 자켓입니다. 저는 모델이 입었던 M 사이즈로 주문을 했는데요. 던스트 자켓들이 대체적으로 팔통이 그렇게 큰 편이 아니라서 넉넉하게 입으려고 한 사이즈 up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딱 제가 좋아하는 완전 방방한 오버핏으로 나오더라고요. 이 자켓은 퀄리티도 너무 좋고 하나 있으면 그냥 뽕 뽑을 아이템이라서 완전 추천해드려요. 바지도 던스트 제품이에요. 세미 오버핏 라인에 워싱이 아주 예쁘게 들어간 기본 청바지입니다. 제가 던스트 바지를 처음 사봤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제 체형에 잘 맞더라고요. 길이도 수선할 필요 없이 딱 떨어지는 기장감이고 S 사이즈 기준으로 실측보다 살짝 타이트하게 느껴졌습니다. 색상도 너무 예쁘고 저는 이 바지 되게 여기저기 잘 입을 것 같아요. 벨트도 던스트 건데 제가 시킨 게 아니라 다른 게 왔더라고요. 근데 예뻐가지고 그냥 쓰기로 했습니다. 두 번째 룩은 분위기 있는 봄맞이 선배 룩입니다. 브라운 컬러의 레더 트렌치 코트에 화이트 니트, 그리고 인디고 컬러 청바지로 너무 칙칙하지 않게 코디를 해줬어요. 그래서 봄에도 쿨워터향 뿜뿜, 짙은 분위기를 풍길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룩입니다. 이 레더 트렌치는 엘리오티 제품이에요. 살짝 붉은빛이 감도는 브라운 컬러의 레더 자켓입니다. 얇고 가벼운 재질에 포인트로 여러 가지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만능 코트예요. 얘가 아주 넉넉한 사이즈라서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이게 냄새가 나거나 무거운 레더가 아니라서 너무 좋았어요. 저는 그리고 벨트로 저렇게 허리를 딱 잡아줘서 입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이게 여성스러운 느낌도 있으면서 굉장히 시크한 자켓이거든요. 저는 이거 가을에도 아주 잘 활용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너로 입은 거는 랩 스타일로 돼 있는 깨끗한 아이보리 컬러의 니트 티셔츠예요. 진짜 이렇게 랩 스커트처럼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거든요. 소재는 살짝 도톰한 소재고요. 이게 핏이 정말 여리여리해 보이는 핏입니다. 근데 이게 브이넥이 살짝 깊게 파여 있고 랩 디자인으로 돼 있기 때문에 숙이거나 할 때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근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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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니트고 이게 여기저기 이너로 입기 딱 좋은 제품이에요. 이 바지도 엘리오티 제품이에요. 색상이 약간 그린 느낌이 살짝 나는 인디고 색상이고요. 와이드하게 일자로 뚝 떨어지는 핏에 너무너무 깔끔한 생지 데님입니다. 얘가 물 빠짐이 없는 생지 원단이라서 하얀 옷에도 이렇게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고요. 색상이랑 핏이 너무너무 예뻐요. 얘 착용감도 너무 편안하고 봄에 딱 잘 어울릴 만한 가벼운 데님 팬츠로 완전 추천해드립니다. 세 번째 룩은 멋쁨이 가득한 라이더 자켓 룩입니다. 약간 제가 라이즈에서 영감을 좀 받은 그런 룩이고요. 블랙 라이더에 안에 컬러풀한 니트로 포인트를 줬고요. 빈티지한 그레이 진을 입어줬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착장이에요. 이 라이더 자켓은 몽돌 제품이에요. 크롭한 기장에 빈티지하게 워싱이 들어간 레더 자켓이고요. 얘는 번쩍거리는 레자 재질이 아니라 소프트한 에코 레더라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퀄리티가 되게 좋고요. 핏은 아방하게 세미 오버핏으로 연출이 되고 이게 저처럼 입으셔도 좋지만 여성스러운 원피스 위에 입어도 굉장히 멋스러울 것 같은 라이더 자켓입니다. 이게 무게도 되게 가벼워서 오래 입어도 피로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추천합니다. 이 니트는 제가 자라 매장에서 구입한 남성용 니트인데 이게 국내 온라인에는 없더라고요. 얘 컬러 배색이 되게 유니크하고 빈티지한 느낌의 니트입니다. 얇고 후들후들하고 여름에도 입어도 될 것 같은 재질이에요. 이게 남성용 M 사이즈인데 차르르하게 떨어지는 재질이라서 이게 은근히 여리핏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몸의 선이 되게 이쁘게 보이는 핏이에요. 이 색감이 약간 옛날 느낌도 나면서 러브 일일구 감성이 뿜뿜한 니트입니다. 이거 보이면 꼭 사세요. 진짜 너무 예뻐요.
이 바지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키미스 제품입니다. 되게 다크한 블랙 그레이 진인데 워싱이 멋스럽게 이렇게 옐로우 색상으로 들어가 있고 와이드한 핏의 데님이에요. 키미스 바지는 주인장님 체형이 저랑 비슷한지 저한테 다 잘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기장 수선 안 하고 허리는 또 잘 맞고 이 핏이 힙하게 떨어져서 너무 마음에 드는 바지고요. 이 재질 자체가 탄탄해서 무릎이 나올 걱정이 없어요. 그래서 키미스 짱입니다. 네 번째 룩은 봄 느낌이 가득한 벚꽃 룩입니다. 벚꽃색 니트에 귀여운 반바지 입어줬고요. 뽀얀 아이보리 가방까지 매줬습니다. 이거 그냥 완전 꽃놀이 갈 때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룩이에요. 이 니트는 쉬이즈큐트에서 구입한 피크닉 스웨터입니다. 얇은 니트 재질에 힘없이 차르륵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제가 블랙을 사려다가 핑크가 너무 아른거려서 핑크로 샀는데 너무 예쁩니다. 재질이 좀 얇아서 세탁할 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적당히 깊게 파인 넥 라인이랑 이 여리여리한 핏이 너무 예뻐요. 여기 제품들이 되게 금방 품절이 되고 불규칙하게 재입고가 되기 때문에 인스타를 호시탐탐 노리다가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이 바지도 쉬이즈큐트의 앤디 쇼츠예요. 이것도 블랙이 품절이라서 제가 캐러멜 색상으로 구입을 했는데요. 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이게 다리가 진짜 얇아 보이고 기장도 딱 적당하고, 아, 저는 블랙 빨리 재입고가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예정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캐러멜도 있을 때 사세요. 이 귀여운 가방은 백투베이직스의 미뇽 새들백입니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던 미뇽백에 또 이런 새로운 버전이 나왔어요. 이게 작지만 정말 필요한 거는 다 들어가는 가방이에요. 그리고 가방 자체가 삼백사십 그램 정도로 되게 가벼워서 어깨에 부담이 없고 크로스랑 숄더 두 가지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런 아이보리 컬러가 없어서 이 컬러로 선택을 했는데 이게 여기저기 진짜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개강맞이, 봄맞이 가방으로 완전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 룩은 아메카지 느낌의 편안한 데일리 룩입니다. 바스락거리는 재질의 bomber 재킷에 셔링 블라우스, 그리고 귀여운 브라운 조거 팬츠를 입어줬어요. 저는 이렇게 뭔가 다 기본인데 이런 잔잔바리한 디테일들이 살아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새롭고 마음에 들었던 룩입니다.
이 bomber 자켓은 페스토 제품입니다. 빈티지한 네이비 컬러에 앞부분에 핀턱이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서 심심하지 않은 자켓이에요. 재질은 딱 얇은 봄잠바 재질인데 바스락거리면서도 소프트한 재질이라서 이 살에 닿는 촉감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입었을 때 핏도 딱 적당한 오버핏에 뼈대가 예뻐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번 봄에 이 자켓 아주 뽕을 뽑을 예정입니다. 이너로 입은 블라우스도 페스토 제품인데요. 바스락거리는 재질에 셔링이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블라우스예요. 아주 깨끗한 화이트 컬러고 실제로 착용하면 비침은 생각보다 없는 편이에요. 이게 입으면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여리여리한 핏에 점퍼든 뭐 블레이저든 가디건이든 이너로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아서 완전 추천입니다. 이 바지 진짜 요물이에요, 여러분. 오묘한 밤색 컬러에 뒷부분은 밴딩으로 되어 있고요. 주머니가 되게 귀엽고 크게 달려있는 바지예요. 밑부분은 스트링으로 두 가지 연출이 가능하고요. 얘가 무릎부터 절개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것 때문에 그런지 다리가 정말 길어 보입니다. 그래서 입고 비율이 너무 좋아 보여서 깜짝 놀란 바지예요. 이게 재질도 너무 좋고 완전 존예입니다. 여섯 번째 룩은 아주 클래식한 상견례 룩? 뭐 결혼식이나 각종 행사에 갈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깔끔함의 극치 그런 룩입니다. 블랙 롱 원피스에 화이트 셔츠, 거기다 벨트까지 딱 해주면 그냥 상견례 프리 패스, 아주 고급지고 단아한 느낌의 룩이에요. 이너로 입은 셔츠는 한올 제품인데요. 아주 깨끗한 화이트 컬러의 기본 오버핏 셔츠입니다. 이게 탄탄한데 바스락거리고 또 찰랑이는 핏이 너무 예쁜 셔츠고요. 입었을 때 남자친구 셔츠를 뺏어 입은 것 같은 여리여리하면서 각이 살아있는 핏이 너무 예뻐요. 이걸 원피스에 매치해도 예쁘지만 이게 청바지에 그냥 딱 입어주면 실패 없는 룩 완성이고요. 이거는 가격이 정말 하나도 아깝지 않을 만한 정말 고퀄리티의 셔츠입니다.
이 원피스도 한올 제품이고요. 이게 베스트 제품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주 롱한 기장에 밑단에 플리츠가 넓게 들어가 있고 뒤에는 트임이 시원하게 돼 있어서 활동성도 높은 원피스예요. 전체적으로 질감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핏은 낙낙한 편이어서 이렇게 편하게도 연출이 가능하고 저처럼 벨트를 이렇게 사용해서 허리 라인을 딱 잡아줘도 너무너무 예쁜 원피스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하나 있으면 정말 두고두고 오래 입을 아이템이라서 추천해드려요. 같이 매치한 빅백은 여밈의 베이스 백입니다. 정말 심플한 디자인에 보부상을 위한 보부상 백 그 자체예요. 이게 가방 자체가 가벼워서 이것저것 그냥 다 쑤셔 넣어도 부담이 없고 수납력이 그냥 미친 가방이에요. 그리고 맥북을 넣어도 바닥이 처지지 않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맥북이랑 아이패드 다 넣어도 공간이 넉넉해요. 그래서 이 가방은 정말 우리 보부상 여러분들한테 한 줄기 빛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 룩은 이 구역의 귀요미는 나다. 알록달록한 컬러 매치가 너무 사랑스러운 룩입니다. 초록 맨투맨에 퍼플 히트텍, 그리고 귀여운 생지 오버롤을 입어줬어요. 아주 장꾸미가 가득한 그런 <laughs> 룩입니다. 근데 이게 살짝 이제 더워질 수 있어서 제가 봄 버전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버롤에다가 반팔 티셔츠랑 체크 셔츠를 이렇게 매치를 해주면 좀 더 가볍고 산뜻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어요. 제가 오랜만에 오버롤 입어봐서 좀 어색하긴 한데 귀엽더라고요. 이 맨투맨은 비엔센티 제품입니다. 빈티지한 그린 컬러 맨투맨이고 속에는 기모긴 한데 그렇게 두껍지 않은 기모라서 핏이 예쁘게 살아요. 그리고 안에 저 별도로 판매하고 있는 히트텍을 컬러 매치해서 코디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입어봤는데 확실히 단품으로 입었을 때보다 더 귀엽고 따뜻하더라고요. 예, 요거 퍼플 컬러도 진짜 이뻐서 완전 추천해요. 마지막으로 이 오버롤, 진한 생지 데님의 오버롤이에요. 뭔가 작업실에서 그림을 그려야 될 것 같은 느낌도 나는 정말 재질이 탄탄하고 워크웨어 같은 그런 데님이에요. 그리고 이게 생지가 정말 찐 생지이기 때문에 세탁을 주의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안에도 웬만하면은 밝은 컬러는 피하시는 게 좋고요. 근데 이게 입으면 사이즈도 되게 너무 넉넉하고 활동하기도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귀여운 오버롤 찾으시는 분들은 요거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룩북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